204번에 2번 문제 볼게요. 세 점이 있고요. 이 세 점을 연결시켰을 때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여라. 그러면 일단 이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지부터 찾아야겠죠. 이등변이 될지 정삼각형이 될지 아니면 직각삼각형이 될지 세 변의 길이를 구해서 알아볼게요. 우선 AB부터 찾아보면 <clears throat> X끼리 빼서 제곱을 하면 되니까 3-4의 제곱, 5-3의 제곱, 1-2의 제곱으로 식 세어볼 수 있죠. 정리하면 루트 1 플러스 4 플러스 1 계산하면 루트 6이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 BC. BC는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빼는 거죠. 4-1의 제곱, 3-3의 제곱, 2-5의 제곱을 해서 식 정리해보면 루트 9 더하기 0 더하기 9가 되네요. 그래서 루트 18이죠. 그 다음 CA 구해볼게요. CA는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를 빼면 되니까 3-1의 제곱, 5-3의 제곱, 1-5의 제곱이 돼요. 그래서 식 정리해보면 루트 4 플러스 4 플러스 16, 루트 24가 됩니다. 그러면 세 변의 길이들을 보세요. 세 변의 길이는 어떤 특징이 있죠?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을 더했을 때 24가 나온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. 즉, 피타고라스가 성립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CA 제곱은 BC의 제곱 플러스 AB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얘는 CA가 빗변인 직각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림 그려볼게요. CA가 빗변, 그리고 나머지 점을 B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 만들어지는 건데 나머지 두 변의 길이는 루트 6과 루트 18이기 때문에 넓이 금방 구해볼 수 있죠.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. 정리해보면 루트 18은 얼마 나오죠? 3 루트 2가 나오죠. 그래서 계산해보면 루트 6은 다시 한 번 더 쪼개서 쓰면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죠. 그래서 루트 2가 두 번 만나서 얘랑 약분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세 개가 같이 사라집니다. 남아있는 거는 3 루트 3. 따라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3 루트 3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